상호주의 원칙을 고려하지 않은 상태에서 외국인에 대해서 투표권을 부여하는 것은 민의를 왜곡할 수 있다는, 외국인의 입국이라든가 이런 것에서 유연성을 갖지 않자는 취지가 아닙니다. 잘못된 제도는 바로잡고 그런 전제 하에서 유연성 있는 이민정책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장관님, 문재인 전 대통령이 서해 피격 사건 수사에 대해서 우려를 표한다는 취지 입장을 냈는데 장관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검찰이 투명하고 객관적으로 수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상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오늘 그 이춘재 사건도 그렇고 이제 항소 포기하신 거 결정 배경이나 이런 것도 좀 알려주시겠어요?
예. 이게 억울한 살인 누명을 쓰고 20년을 복역하셨고 석방되신 이후에도 살인자라는 비난을 받으면서 사셨을 것 아닙니까? 그분이나 피해자나 그 가족들이 겪은 고통은 뭘로도 보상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법무행정을 총괄하고 있는 법무부 장관으로서 국가를 대신해서 깊이 사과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런 차원에서 국가가 국가배상의 항소를 취하는 것, 항소를 하지 않는 것은, 포기하는 것은 너무 당연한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법무부가 최근에 외국인 참정권 개편 의견을 냈는데 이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금 길 것 같긴 한데요. 의원님께 보낸 서면 질의가 좀 동아일보에 보도된 것 같은데요. 상호주의 원칙은 이민정책을 펴나가는 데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원칙이라고 생각합니다. 상호주의 원칙을 고려하지 않은 상태에서 외국인에 대해서 투표권을 부여하는 것은 민의를 왜곡할 수 있다는 상식적인 우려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은 영주권을 가져도 해당국에서 투표권이 없는데 상대국 국민은 만 우리 나라에서는 투표권을 갖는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거든요. 저도 잘 몰랐으니 국민들도 잘 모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제도는 외국인이 영주권을 취득하면 아무런 조건 없이 3년이 경과하게 되면 지방선거 투표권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제도는 2005년에 도입됐는데요. 도입될 당시의 목적은 이런 거였습니다. 당시에 제1동포에 대한 일본의 참정권 부여를 압박하기 위한 방편으로 우리가 선제적으로 이런 정책을 펴자라는 식의 제도였거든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지금 일본은 어차피 우리나라에 대해서 우리나라 영주권자들, 제1동포들에 대해서 참정권을 부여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다른 나라 사례들을 보면 지금 저희 제도의 문제점이 명확히 보이는데요. 미국, 프랑스, 일본, 캐나다, 독일, 중국, 영국, 프랑스 같은 경우는 EU 회원국에 대해 약간의 예외는 있습니다만 영주권자에 대해서 투표권을 부여하고 있지 않습니다. 일부 투표권을 부여하고 있는 나라가 스웨덴, 덴마크 이런 몇몇 나라가 있는데요. 거기도 그냥 무조건 부여하는 것이 아니고 의무 거주 요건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격하게 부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어떠냐면 의무 거주 요건조차 없이 3년만 지나면 그냥 부여하는 것이죠. 그런데다가 영주권 자체를 부여하는 것도 의무 거주 요건이 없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영주권을 일단 따면 그 사람이 한국에서 생활하지 않고 자국으로 돌아가서 생활하더라도 우리 지방선거에 투표권을 가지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런 불합리를 해소하기 위해서 저희가 영주권의 유지 요건에 한국의 의무 거주 기간 요건을 도입하는 등을 신중하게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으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부연하자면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외국인의 입국이라든가 이런 거에서 유연성을 갖지 않자는 취지가 아닙니다. 저희는 이 이민 이주자들의 자발적이고 역동적인 기여를 국내의 어떤 경제라든가 국가 이익에 대해서 잘 활용하고, 반면에 그로 인해서 피해를 입을 거나 그렇게 우려하는 분들에 대해서 잘 지원하고 다독이는 정책을 잘 펴는 나라가 10년 후에는 세계를 선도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나라가 우리나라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민 이주 정책 컨트롤 타워를 만들거나 이런 식의 제도 개편을 준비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제도 개편을 좀 오래 전부터 준비를 하셨다고 보면 되나요? 언제
그렇습니다. 이게 제가 이민 이주 정책에 대해서 여러 가지 준비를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단순하게 이민을 많이 받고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제도를 정비하는 것에서 출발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무분별한 어떤 잘못된 제도는 바로잡고, 그리고 불법 체류라든가 체류 질서의 문제도 바로잡고, 그런 전제 하에서 유연성 있는 이민 정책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경찰에서 더탐사 쪽에 그 장관님 주소 나온 그 긴급 응급조치 결정서 낸 거 보낸 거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거기에 대해서는 경찰에 대해서 잘 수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또 그냥 법무부 장관 신분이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제가 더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그 정진웅 검사 독직폭행 혐의 어제 최종 무죄 선고된 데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제 제가 충분히 말씀드린 것 같고요. 제가 이견이 있습니다만 법무부 장관으로서 판결에 대해서 더 말씀드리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우신데 고생 많으셨습니다.